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맨 먼저 중국의 김치 공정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말이죠. 중국에서 이 문제가 있어요. 김치 공정을 하는 거. 그것을 제 페이스북에 올리려고 보니까 거기서도 그 검열이 있어가지고 이런 게 딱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의 그 페이스북 또 그 검열 관계를 하는 사람들은 중국과 연관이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외래어 자체를 중국화하는 것에는 음을 중심으로 해서 김치와 비슷한 발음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본의 경우는 기무치라고 해서 큰 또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중국이 하는 것은 완전히 김치 자체의 고유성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완전한 몰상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김치 공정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중국, 중국에도 그런 식품군이 있다. 뭐 파오차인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데도 한국의 김치와는 완전히 다른 식품이에요. 그리고 한국 김치는 거의 이백 종류에 달하는 그런, 어, 다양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종주국임을 이거는 어떻게, 어, 변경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국은 나중에 이 자기네식 그 표기법을 국제적으로 이용하게 하려고 하니까 더 꼼수가 있다는 것이죠. 동북공정에 이어서 김치 공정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한국 문재인 정부는 김치의 중국 수출을 아예 하지 말라. 그 표시를 꼭 해야 된다면 하지 말라 하고, 그 대신에 아시안과 전 세계에 김치를 더 수출해야 하고, 그리고 김치를 먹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것이 위에 또 면역성에 좋은 그런 유산균이, 유산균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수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쓸데없이 그 성인지도인가 뭔가 해가지고 수조 원의 예산을 썼잖아요. 그런 짓 하지 말고 이 김치 산업을 위해서 보조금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산 배추, 한국산 고추, 또 농업을 부활, 부활하게 해서 한국의 그 실업률 문제도 줄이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중국 사람들 가운데 한국산을 찾는 그런 특정한 소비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에서 한, 또 아시안에서 한국산을 구입해서 중국으로 가져가는 보따리 상인이 반드시 생길 겁니다. 그 왜냐하면 그것은 한국산 그러면 일단 품질이 보증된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김치 공정에 대응하는 문재인 정부의 자세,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언급한 베이징 올림픽에 참여하는가 마는가 이것 여부로 이 반중 유권자 운동을 벌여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중국에서는 현재 독일식 그 양배추 절임 사우어크라우트를 뭐라고 발음하는지, 또 피자와 스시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오바마와 나치와 연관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메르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도식으로 더 간추린 사람이 있어요. 그 이것은 이제 어 제가 가는 그런 웹사이트, 한국어가 아니죠. 거기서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어 캡처해서 확대해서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겠더라고요. 어, 그런데 말이죠. 제가 어, 우연찮게도 이 달라이라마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이 사람의 티베트 <clears throat> 승려이면서 그 문화적으로 굳건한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중국과 절친하죠. 근데 이 사람이 오바마와도 사진 찍은 게 있고요. 찰스 왕태자, 이 사람도 사실은 그 미국 민주당계입니다. 그거를 지지하는 사람이 황, 그 찰스예요. 그것뿐 아니라 이렇게 어, 그 이 달라이라마는 그 악마 표시를 하면서 자기가 그 백신 처음 맞았다 이런 거를 자랑하면서 사람들한테 막 권장을 하는데 지금 주요 인사들이 백신을 맞는 것은 소금물일 가능성이 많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본인들한테는 큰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국민들에게는 어, 자기는 악마니까 자기 말을 들어라 이겁니까? 뭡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거? 그런데 어쨌든 지금 찰스 그, 그 왕손이라는 이 사람의 그 활동 무대를 보면 너무 이상한 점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소아성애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그 친구가 지미 세빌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유명한 소아성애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가는지 아니면 그런 조류, 부류가 모여 있는지는 몰라도 이 찰스도 소아성애라고 그러죠. 그래서 글로 쓰인 자료도 이렇게 있습니다. Prince 찰스하고 pedophile인 지미 세빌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왕자가 앤드류 왕자가 아주 골치덩이가 하나 있잖아요. 이 사람도 역시 그 소아성애자라고 합니다. 하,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영국이라는 데의 문화를 더 잘 인식하시려면 악마의 문화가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 데가 영국이에요. 제가 이제 조금 이따 더 자세히 그것을 보여드리겠지만 어, 지금 영국 의회에서는 그 백신 여권을 해야 된다라고 그것을 논의하는 단계에 있다, 있다고 그럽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이, 이 사람도 영국의 오시리스 Rising, 오시리스라는 게 그런 이집트 그런 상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인을 하면서 자기가 그 악마성이 있다라는 걸 강조를 한 이 사람이 그 유명한 쇼, 탤런트 쇼 거기에 사회를 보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 이름이 사이먼 코웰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소아성애자라는 거예요. 이 사람도 역시. 그래서 대부분의 그 사탄주의자들은 소아성애자라는 겁니다. 놀랍죠? 이 부분이. 그런데 지금 알엔에이 백신 모더나에 있는 것은 어, luciferin이라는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phosphate, phate라는 그 성분의 육십육 점 육 밀리리터, 이 숫자에 좀 주목해 주세요. 그래서 이만큼 용량이 들어가 있다고 그래요. 알엔에이 백신 모더나에서 개발한.
아, 그래, 그래서 가면 갈수록 큰 문제죠. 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문제가 생겼어요. 혈전이 많이 나타난다. 이것 때문에 여섯 개의 유럽 국가들은 지금 아스트라제네카를 스톱시켰습니다. 접종하는 걸. 어, 그런데 지금 트럼프는 광고 촬영에 불참을 했지만 이렇게 빌 클린턴, 부시, 오바마 이 사람들이 악마 숭배자와 라고 그 생각되는 추론이 있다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광고 촬영을 하면서 백신 접종을 해라 이런 걸 장려했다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트럼프랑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다 백신 접종에 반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도 아무튼 그래요. 근데 영국의 경우는 그 제가 그 사탄주의자 문화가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영국에 가면 이렇게 해괴한 그 볼드 머리를 하고 그러니까 어, 대머리 여자들도 그런 것과 많이 유행됐었고요. 그리고 역십자가를 하는 그런 것도 많이 유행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그 사탄적인 그런 게 문화 속에 아주 깊이 침투해 있다는 것이죠. 특히 영국 문화가 그래요. 그래서 검은 옷을 입고 다니면서 젊은 여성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 그런데 애석하게도 지금 미국에서는 그 유타주에서 젊은 사람이죠. 사십도 안 된 이 여성이 그 이 차 접종을 마치고 죽었어요. 사 일 후에 죽었다고 그래요. 이 차 접종을 마치고 사 일 후에 죽었습니다. 아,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뿐 아니라 그 산부인과에서 자궁경부암 백신을 약 오십만 원에 맞으라고 광고를 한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백신 장사에 목을 맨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건데, 에, 일본에서는 이 자궁경부암 백신을 금지시켰잖아요. 그 이유는 그 젊은 여성들한테 백신을 주었더니 뭐 너무 많이 부작용이 났더라. 그리고 나중에는 불임도 되고 사지마비가 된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일본에서는 완전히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면서도 분명히 한국 정부는 알겠죠. 그러면서도 이 백신 정책은 무엇이냐. 그냥 무조건 맞아라. 왜냐? 자기들이 사탄주의자니까. 왜냐? 자기들이 바티칸을 추종하는 그런 세력이니까.
음, 그런데 여기서 그 문재인 자체와 그 부인이 사탄의 표시를 한 거는 물론이고, 그 검열 사회를 만든 잭 도시, 트위터의 씨이오랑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웃고 있어요. 놀랍죠? 지금 트위터라는 데는 어, 그 트럼프 추종자, 트럼프 계정 이런 것을 완전히 이 블럭 시켰잖아요. 저도 트위터에서 나왔지만, 그런데 어떻게 트위터의 씨이오 잭 도시는 완전한 공산주의 추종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과 문재인은 좋아 죽겠다 그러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문재인의 스탠스가 딱 나오는 거죠. 도대체 한국 국민의 물론 건강을 걱정하지 않죠. 이런 사람들은 그 오로지 주어진 그 숫자를 맞추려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는 막 그, 음, 언론 방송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공포를 주었죠. 공포심을 막 자극해가지고 큰일 났다. 그런데 백신이 부족하다. 근데 한국에서는 무려 네 개의 종류의 백신을 간접적으로 생산을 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것을 맞추는 데까지 가야만 죽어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이 한 육 개월 안에 어, 불상사가 생긴다고 그래요. 뭐 암에 걸리든지 불치병, 불임, 불임은 물론이고 이런 것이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엔 보이지 않더라도 이 차 백신 후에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시간을 두고 나타날 환자 수가 몇 명인지 이런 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문재인은 자기 측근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소위 극문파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끌고 나가는 것은 친중적이고, 그리고 또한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런 쪽으로 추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것은 트럼프는 오히려 북한의 김정은과 손을 잡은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미국 민주당 쪽에서는 어, 중국과 손을 잡은 것이 확실하죠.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셔야 된다는 거. 문재인이 하는 태도를 안 좋아하는 게 또 북한의 김정은이잖아요. 저도 몰랐는데 요새 들어서 그런 정보를 많이 보게 되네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